내가 오늘 본 책은 나는 왜 생각이 많을까? 평소 생각이 많은 나를 위해 이 책을 선택해서 읽었다. 1장과 2장, 그리고 3장, 4장, 그리고 5장, 6장, 7장. 나는 3장까지 읽고 이 책을 덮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읽은 책은 이 책을 선택해서 읽어봤다. 그러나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은 책이었다. 사설이 좀 길었다. 그리고 자기 개발을 위한 책들 쪽으로 와서 보았다. 내가 이 중에서 골라서 본 책은 적을 만들지 않는 대화법을 골라서 보았다. 1장, 2장, 3장, 4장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 책이다. 나중에 시간이 더 되면 그때 다시 한번 읽어보기로 결정했다.